오늘 소개할 제품은 Wavewar의 니 슬리브입니다. 가격은 이만 천 원. 구성은 박스 그리고 니 슬리브. 설명이 박스에 다 들어있어서 박스를 절대 버리면 안 돼요. 근데 문제는 다 안에 있는 실리콘 테이핑으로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제품이래요.
English.
이걸 끼고 있을 땐 몰랐는데 이걸 빼니까 살짝 중력이 늘어나는 느낌이에요. 제 친구 중에서 국가대표는 이렇게 짱짱한 걸 쓰는데 그 정도 장력은 아니고 약간 어우, 힘들어. 그 정도 장력은 아니고 약간 실생활에서 오랫동안 쓰기 좋게 만들어 놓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이 안 믿을 것 같아서 오래 걸으시는 저희 아버지가 직접 입고 평을 해주셨어요. 그 똥 싸면서 얘기해도 되는데.
음, 힘이 없이 걷는, 걷다가 힘이 좀 있게 걸어지고 저기 다리가 걸음 걷기가 좀 더 편하더라고.
예.
끼고 있는지 안 끼고 있는지를 잘 모르게끔.
냄새를 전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일단 총평을 내리자면 웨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지만 짱짱한 장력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그렇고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이걸 꼈을 때 확실히 좀 다리의 피로가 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젖산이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는 실험 결과도 있어요. Wavewar는 이번이 두 번째 펀딩인데 일 차 때 천오백, 이 차 때 이천사백 찍었는데 이 정도면은 크라우드 펀딩 전문가로서 믿고 사도 될 정도의 그런 업체라고 생각을 해요. 아빠 생일인데 돈이 오만 원밖에 없다. 그러면 또 괜히 백화점 가가지고 넥타이 사지 말고 이거 하나 사고 치킨 사드리세요.